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장 찬송하겠습니다. 42장입니다. 거룩한 주님께 예배를 드리세. 무릎을 꿇고서 영광 돌려 금 같은 순종과 향기로운 겸손을 주님께 바쳐서 경배하세. 주 앞에 삼가서 겸손히 행하며 주 너를 언제나 돌보시리. 말씀의 위로와 기도의 응답을 내 갈 길 바르게 인도하리. 주 앞에 설 때에 두려워 말아라. 가난한 우리를 도우시리. 보배로운 진리와 온유한 사랑을 주님께 다 바칠 귀한 예물, 떨면서 바치는 이 작은 예물도 주님은 귀하게 받으시리. 어두운 밤 지나고 새 아침 맞으니 믿음과 소망을 늘 주시리. 아멘. 이어서 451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451장입니다. 예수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 당하나 길이 참으라. 예수 친히 십자가 지고 가신 것 보고 너도 주의 십자가 지고 따르라. 예수 너를 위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너도 남을 위하여 몸을 바쳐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도 승리할 줄을 믿고 싸워라. 예수 승천하셔서 영광 받으심 보고 너도 영광 받을 줄 믿고 섬겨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참고 참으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전도서 1장 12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1장 12절부터 18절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세상을 바꾸려는 수많은 사람들의 진지한 노력과 끝없는 탐구 정신은요, 인류 역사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들 덕분에 과거에 비해 현대인들은 풍요롭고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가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여전히 인생의 허무와 불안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장 시작하는 첫 단락에서 모든 것이 헛되다고 했던 전도자는요, 이제 자신이 가진 지혜를 예로 들어서 하늘 아래서 인간이 행하는 모든 일이 과연 헛된 것인지를 증명하고자 합니다. 전도자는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알아보고 지혜를 깨우치려고 애썼습니다. 그는 그런 노력의 결과로 세상 누구보다 더 많은 지혜와 지식을 쌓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많은 지혜와 지식은 그에게 괴로움만 더하는 헛된 것이었다고 고백하죠. 그리고 인간의 수고와 지혜도 헛되다고 선언합니다. 전도자는 왜 대부분의 시대와 사회에서 가치와 의미를 인정받는 이 수고와 지혜를 헛되다고 하는지 그의 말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본문에서 전도자는 자기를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또 자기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다라고 16절에서도 말하죠. 전통적으로요, 이 솔로몬을 이 전도서의 저자로 보기 때문에 그의 이러한 주장은 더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뛰어난 지혜를 선물로 받았죠. 그는 그 지혜를 사용해서 세상의 이치를 철저히 연구하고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힘과 지혜를 다해서 연구했다고 말합니다. 전도자는 자신의 마음과 지혜를 사용해서 사람들이 행하는 수고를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그토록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다 헛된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죠. 왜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인간이 연구하고 쌓은 지식과 지혜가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요, 구부러진 일들이 끊임없이 벌어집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억압과 폭력이 끊이지 않고요. 인간의 욕심으로 전쟁이 일어나고 또 하나님이 지으신 이 환경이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파괴되고 있지요. 하나님을 떠난 세상의 지혜는요, 불완전하고 불의한 것들로 그리고 여러 가지 미약한 것들을 완전하고 의로운 상태로 고쳐줄 수 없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어리신절부터 배워온 학문과 지혜가 우리의 이 죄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요, 인간이 이렇게 무능력함으로 그가 하는 모든 수고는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수고란 하나님이 인생에게 주신 괴로운 것이다 라고 말하지요. 얼핏 보면요, 너무나 지나치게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발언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 없는 인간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하기도 하셨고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도 말씀하셨죠. 이것 역시 타락한 인간의 전적인 무능력을 지적하는 말씀이니 이것을 부정적이라거나 비관적이라고 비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수고와 결과물들은요, 다 이렇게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자의 말은 수고하지 말아라 라는 것이 아니라 헛된 것을 위해서 수고하지 말라는 것이고요. 또는 참되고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수고하라는 교훈을 담고 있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전도자는 세상 지혜자가 따라올 수 없는 참된 지식과 참된 지혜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참된 지식과 지혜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국가와 사회에 공의가 흐르게 할 뿐 아니라 한 사람이 품은 생각과 의향도 가려내고 잘못된 부분을 온전하게 고치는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호세아 선지자의 권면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영적 지식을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전도자는요, 그 누구보다도 지혜를 다 더 많이 얻었다라고 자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전도자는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자신이 지혜를 깊이 깨달은 사람이고 자기만큼 인생을 깨우치고 지혜를 얻은 사람은 없다는 자신이 있었죠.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지혜를 깨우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지혜와 지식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는 지혜와 지식을 누구보다 많이 접해보았습니다. 심지어는 지혜를 이해하기 위해서요, 그 대척점에 있는 반대편에 있는 소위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까지도요, 섭렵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의 지혜 역시 수고와 마찬가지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헛된 것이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전도자가 그토록 지혜와 지식을 얻기 위해서 노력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는 많은 지식과 깊은 지혜가 참된 평강과 삶의 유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괴로움과 걱정만 많아졌습니다. 지혜가 많아질수록 번뇌가 많아지고요. 지식을 더하는 것은 근심을 더하는 것과 마찬가지여서 지혜와 지식에 매달리는 것도 헛될 뿐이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는 특별히 이 지혜와 지식을 굉장히 가치 있게 여깁니다. 지식의 최고봉인 자리에 과학을 올려놓고 마치 그것을 사상처럼 숭배하기도 하고요. 미국에서는 이것을 종교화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연예인들과 유명인들이 그런 종교에 심취되어 있기도 하는데요. 과학을 종교처럼 믿고 따르는 거죠. 하지만 인간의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비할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지혜와 지식은 제한적이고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뿐입니다. 인간이 자기 지혜와 지식으로 하늘 끝까지 쌓아 올렸다고 생각하는 지식의 바벨탑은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는 그저 그냥 아주 의미 없는 수단일 뿐입니다. 우리는 헛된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신령한 지혜와 참된 지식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지식을 얻고 또 지혜를 가지려고 애쓰죠. 지혜와 지식을 습득하는 일은 그 자체가 성취감도 있고요, 모종의 보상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배제된 삶의 영역에는요, 죄의 문제가 불가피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타락했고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이죠. 전도자는 지식과 지혜의 극치에서 행복과 만족이 아닌 번뇌와 근심을 발견했습니다. 그가 이토록 공허한 결론을 강조하는 이유는 참된 평강을 주는 지혜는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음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길을 찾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빠져버린 세상의 지혜와 지식은 우리 자신에게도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궁극적으로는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번뇌와 근심을 더하는 지식이 아닌 참된 지혜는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길이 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살피고 고민해 보았지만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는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번뇌와 근심만 키울 뿐인 것을 알게 된 거죠. 이처럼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지혜와 지식은 인생의 허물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전도자는 그래서 인간의 모든 수고가 괴롭고 헛된 것이며 지혜와 지식은 번뇌와 근심을 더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것은 수고와 지혜와 지식을 평가절하하고 무시하려는 발언이 아닙니다. 이것들이 나름의 가치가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만 영원한 가치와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비추어 보면 보잘것 없다는 것을 지적하는 말이지요. 수많은 지식과 정보가 매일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수록 우리의 마음은요, 조급해집니다. 빨리 그 지식을 습득하지 않으면 뒤로 밀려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삶을 변화시키는 지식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날마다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도는 세상 사람들이 칭송하고 추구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들을 추구해야 합니다. 영원한 열매를 맺는 수고, 신령하고 참된 지혜와 지식을 따라가는 그런 삶으로 참된 만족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전도자의 교훈을 우리의 마음에 새깁니다. 그의 입술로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 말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 허무는 극복되는 것이며 오히려 그 허무에 의해서 풍성한 은혜들이 더 기쁨으로 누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우리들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의 능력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을 그 공허감에서 풍요로움으로 채워주시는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지혜와 능력을 신뢰하며 그 안에 살아가기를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구하며 우리의 마음의 공허감을 토로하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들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고백되어진 이 기도가 귀한 결실과 열매로 우리의 삶에 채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 지혜를 구하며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